8월 2일 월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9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QT의 제목은요, 당신이 보고 있는 것은 안개와 어둠이다 입니다. 당신이 보고 있는 것은 안개와 어둠이다 입니다. 샬롬, 월요일 다시 우리의 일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코로나19 4단계이지만 우리가 QT를 해야 하는 이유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은 변함없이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4단계라고 모든 게 멈췄다고 생각하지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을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4단계라 많은 것들이 제한받고 움직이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누군가를 미워하고요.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욕심 속에 살고 있습니다. 죄에는 자유롭지 못한다라는 것을, 또한 넘어질 수밖에 없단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코로나 4단계여도 힘을 다해 영적으로 바로 서기 위해 노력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월요일 참 힘들고 참 어려운 그러한 날이지만 오늘도 힘을 내서 말씀으로 시작되는 우리 뉴송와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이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2절 이렇게 시작되는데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아멘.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라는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잘 아시는 것과 같이 바울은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난과 고통을 받았는지 기억할 때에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우리의 마음과는 다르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부르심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잘 믿는데 어려움이 있다, 혹은 우리 가정이 잘 믿는데 쉽지 않은 삶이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바울의 삶이 그랬던 것, 분명히 성령님이 세우셨는데 그 삶 자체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 화려한 삶이, 평안한 삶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성령의 보내심을 받고요, 구브로 섬의 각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에 두 사람을 만나게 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무슨 이야기냐? 총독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부르는데 마술사 엘루마라는 사람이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썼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요, 성령을 대적하는 것에 대해서 좀 고민해봤어요. 성령을 대적하는 것, 말 그대로 우리가 성령에 대해서 싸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과 상관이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대적을 한번 생각해 보면요, 성경에서는 이 마술사가 성령에 대해서 어떻게 그리고 직접적으로 대적한 부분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성령을 믿지 마라, 성령은 거짓되다, 이런 부분도 나오지 않습니다. 성경은 무엇이라 말합니까? 그냥 단순히 총독이 믿지 못하게 힘쓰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을 대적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성령을 욕하고 성령을 부정하는 것만 성령을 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사역이지요. 누군가가 성령의 감동에 의해 예수님을 믿으려 할 때에 그것을 못 믿게 그것을 막는 것 자체가 성령을 대적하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누군가가 예수님을 진짜로 믿으려고 합니까? 그들을 격려하고 잘 믿게 도와주십시오. 내가 시험에 들었다고 혹은 내가 믿어지지 않는다고 혹은 교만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의 자라나는 믿음을 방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는 성령을 욕하거나 성령을 부정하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것 자체가 성령을 대적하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내가 예배 가기 싫다고 해서 다른 사람까지 예배를 못 가게 하는 것, 내가 신앙이 안 좋다고 해서 다른 사람의 신앙을 부정하는 것, 내가 술을 마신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믿음을 지키려는 것을 깨뜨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이 잘 믿도록 도와주십시오. 그것이 성령을 돕는 일이고요. 그것을 막는 것이 바로 성령이 일하시는 것을 방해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마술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오늘 큐티의 제목과 연결이 되고요. 오늘 제가 묵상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마술사는 왜 총독을 믿지 못하게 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생각해 볼 때에 마술사는 진짜로 성령을 믿지 않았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삶을 살았을 것이고요. 본인이 보는 것, 그리고 믿고 싶은 것만 믿으며 그것이 진짜라고 생각했기에 마술사 입장에서는 총독을 믿으려는 것을 방해하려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11절입니다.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아멘.
이 사도행전 QT 앞부분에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그 QT를 했는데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재산을 팔아서 헌금하려고 하는데 너무 많다 보니까 아까워서 얼마를 감추고 이것이 제가 재산 판 전부입니다라고 거짓말했을 때에 그 자리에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둘 다 죽음을 당하게 되죠. 저는 이것을 생각할 때 성령 사역을 방해하는 마술사는 최소 사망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냥 앞을 보지 못하는데 심지어 영원히 못 보는 것도 아니고요. 얼마 동안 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저는 이 메시지가 한편으로는 제가 소망의 메시지라고 생각이 되는 것인데, 마술사는요, 평생 본인이 보고 듣고 생각하고 느낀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며 그것을 믿고 그것을 진리로 삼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을 만나서요, 자신이 여태 보았던 것이 진짜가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마술사는 자기가 본 세상은 그게 맞다라고 생각했지만 여기서는 마술사의 눈을 어둡게 했다고 표현됐죠. 오히려 마술사가 진짜로 보았다라고 생각하는 마술사의 현실은요, 바로 안개와 어둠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본 게 맞다라고 생각했지만 진짜로 본인이 봤던 것은 그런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가려진 어둠과 안개였다라는 거예요. 안개와 어둠 특징이 무엇입니까? 금방 사라질 것들 아니겠습니까? 금방 사라질 그것들이 마법사의 그 눈을 가리고 있으니 진짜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바울을 만나고 마법사는 자신이 보았던 것이 안개와 어둠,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을 때 마법사는 무슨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아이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쉬어야겠다 했을까요? 이리 보고 저리 보아도 어둡디 어두운 세상을 보면서 간절하게 다시 눈을 뜨고 싶다, 다시 이 세상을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잘 보고 계십니까? 진짜로 봐야 하는 것들을 보고 있습니까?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도 돈이라는 것, 물질이라는 것, 아파트라는 것, 재테크라는 것, 주식이라는 것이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는 건 아닌지요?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못 보게 하는데, 그 천국을 못 보게 하는데 우리는 눈 앞에 사라질 것들만 바라보며 그것이 전부라고 믿고 있는 건 아닌지요? 그래서 복음이 들어와도, 누군가가 복음을 전해도 아유, 저거는 가짜야, 믿지 마, 진짜 중요한 것은 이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건 아닌지요.
여러분, 그 어둠을 거두고요, 진짜 세상을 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하루 또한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해 보자면 혹시 미움이 그 직장을 증오와 열등감으로 직장 동료를 바라보고 있는 건 아닌지요. 여러분들, 그런 것들은 정말 사라질 것들입니다. 그것에 눈이 멀어 그게 전부라고 믿지 마십시오. 그리고 진짜 하나님 나라를 보기 원한다고 오늘 간구하면서 우리가 보지 못하는 거에 넘어서 있는 진짜 리얼리티, 진짜 현실을 바라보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마법사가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 보았고 자신에게 보이는 것만 보면서 그게 진짜라고 믿었지만 실제로 마법사가 보았던 것은 안개와 어두움, 앞을 보지 못하는 그 어두움뿐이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혹시 마법사와 같이 우리 눈을 가리고 있는 것으로 눈이 어두워져 있는 건 아닌지요. 아파트로, 재테크로, 주식으로, 돈으로 내 눈이 가리어서 하나님을 못 보고 있는 건 아닌지요. 주님, 우리 눈을 밝히 보이셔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여 주시고 이 힘든 세상 가운데서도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